근데 굴중거리가 뭐야?
할 데 너무 없어서.
아, 숨는 거 봐. 아, 그 킹받아.
아, 짜증난다.
아니, 약간 이거는 그 무슨 비즈라고 해야 되냐면 약간 좀 얘는 좀 각져 있는데 약간 좀 동글동글 빛나는 비즈고 걔는 무광 비즈.
야, 얼굴 나오면 안 돼?
어, 안 돼. 지금 어, 안 돼.
입까지는 안 돼? 주단 입 나왔는데?
안 돼. 가려.
이걸 어떻게 가려?
너가 얼굴 주변에 들고 있지 말던가. 아니, 그럼 이거 좀 섞였다.
<laughs> 그거. 재민이 안녕하세요.
아, 개킹받아.
뭔지 알지? 안녕하세요.
자.
지금까지 만든 거 자랑해야지.
얘 진짜 개웃겨.
레전드 유튜브 놀이.
나 돌발한 영상 보여줄까?
안 되는데?
뭔 영상?
초점이 안 잡히는데?
걸렸는데.
근데 얘 나갈 것 같아.
아니, 쟤는 왜 근데 굴중거리가 뭐야?
할 데 너무 없어.
아니, 초점이 진짜 안 맞는데?
님 제 마스크 왜 갖고 가요?
초점이 진짜 너무 안 맞아. <laughs> 너무 짜증나.
이거 진짜 잘 만들었는데? 잘 만들었어. 진짜 근데 나 진짜 진짜 안 보인다. 이거 예쁜데 뭐랑 차이 예쁠지 모르겠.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. 증정글로 자꾸 자랑해. 와, 앞에는 축구 박스도 있고.
앞에는 축구 박스가 있고 옆에서는 드라마가 있고.
<laughs> 아까 드라마 진짜 개킹 받았어.
이거 못 가져.
나 지금 자체 BGM 해주고 있는 거야.
와, 진짜 감사합니다.
저.
너 이제 너는 그거지.
와, 진짜 감사합니다.
그 뭐냐. 이제 편집을 안 해도.
진짜요? 와, 진짜 감사합니다.
네. 네.
와, 진짜?
아, 네.
와, 미쳤다.
싸움 잘하세요? 아, 진짜?
아, 진짜 싫어. 이거 왜 이래 오늘?
저 태권도 3단, 검도 2단, 주부 9단이거든요?
저 태권도 32단, 검도 69단, 유도 67단이거든요?
주부 9단도 있어요, 저.
어쩌라고요? 그럼 우리 집 와서 밥이나 해주세요.
저라고요. 아, 네. 근데 너한테 해줄 밥 없어요.
예.
주부구단이라네.
구구단 없나요?
네? 뭐라고요?
구구단은 없나요?
나 손절하고 싶어, 제가.
진짜 너무 창피한데?
7, 8?
56.
갑자기 수학을 한다고?
미안한데 얼굴이 왜 이렇게 커 보이는 거니? 이게 맞나?
진짜
어, 코난에서 뭐지? 이거 이렇게 땡겨가지고 죽이는 거 있었는데.
아주 실천하시겠어요? 지금 지한테.
코난이라네.
진짜 이거 이렇게 땡겨가지고 이렇게 죽이는 거, 엥?
언제적 코난?
씹덕.
엥? 이게 맞다고?
씹덕 소리 들은 거야?
아니, 코난은 국민인데? 코난 모르면은 그게 찐따 아닌가?
나 코난 안 봤어.
나도 내용만 대충 알고.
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?
코난 그거밖에 몰라. 갑자기.
무슨 침 같은 거 톡 뱉어놓고 리본으로 얘기하는 거.
옷걸이를 던졌다고 해도 모름? 옷걸이를 던졌다고 해 몰라?
몰라 그거. 어.
아니,
코난이 엄청 에피소드 많잖아.
그래?
어, 거의 한 1000화까지 있나? 근데 그 매 화마다 사람이 죽어. 그러니까 되게 동기랑 트릭이랑 엄청 다양해야 되잖아?
아니 님은 그럼 1000개를 다 보신 거예요?
거의 다 봤지. 1000개 넘을걸? 아니 근데
뭐가 재밌?
3개인가? 어디에서 갑자기 어떤 여자가 어떤 여자를 죽였거든?
응.
근데 경찰이 왜 죽였냐고 물어보니까 아, 저 여자가 저한테 옷걸이를 던졌다고요.
목걸이 던졌다고 냅다 죽여버리냐?
아니, 이걸 모른다고?
이거 놔요! 어? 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예요. 얘기 끝났으면 가주세요.
용서할 수 없었어요. 그동안 내가 얼마나 잘해줬는데 감히 나한테 옷걸이를 던지다니.
그게 이유입니까?
너 나한테 의자 던지고 <laughs> 죽여도 돼?
근데 넌 저자를 언제 던졌어? 예쁘다.
맨날 나를 의자 취급해. 맨날 내 위에 앉아.
그것은 너가 의자이기 때문입니다.
아, 내일 학교 돗자리 갖고 가서 자야겠다.
어?
내일 학교 돗자리 갖고 가서 잘 거라고.
근데 나 그거 나도 상상했다. 그렇게 이렇게 가면 어떨까?
우리는 해. 우린 실천에 매해.
근데 그거 가져가는 순간 내가 못 넣어. 맞아, 맞아, 맞아.
너네 수학여행 언제 가냐?
9월.
9월 3, 4, 5인가? 2, 3, 4인가? 그 추석 바로 전이야.
아, 재밌겠다.
아, 참 재미없을 것 같아.
우린 이미 롯데월드 갔다 와서 끝났는데. 쟤는 저금불에 꽂혔어 지금.
취향이 다 갈린다. 우리 이거 만드는 거.
완전 달라.
진서는 이걸 좋아하네.
누구?
진서.
아니,
야, 진짜 사줘.
진서가 쓸데없는 짓 하지 말래. 개웃겨.
진서는 진한 녹색 좋아해.
어?
진한 녹색 좋아해.
야, 맞다. 진서한테 병뚜껑 줘야겠다.
아, 맞다. 근데 그거 이제 곧 끝났나?
왜 병뚜껑을 줘?
잘 몰라. 그 무슨 학교 활동으로 플라스틱 모아가지고 뭐 하는 거 있어.
근데 병뚜껑을 왜 줘? 진서한테?
플라스틱을 모은다고.
진서한테 줘? 근데 왜 병뚜껑을?
플라스틱을 모은다고.
왜 걔가 왜 플라스틱을 모아?
학교 활동 때문에. 너 미친 거야?
아,
멀티 안 되네, 그래서.
너 진짜, 진짜 황당하네.
귀여운 거 너무 찐이야 지금.
뭐야?
아니, 이거 너무 안 예쁘지 않음?
어.
아, 이 계열로 맞추는 게 나을 것 같지?
어, 아니면은 비즈를 다른 색깔 써. 연두 색깔 계열 있을 텐데.
연두 색깔 방금 꼈는데 너무 안 예뻐.
앞에 앉으신 분 있잖아요.
껴봐, 이거.
와서 구경만 한다고 하지 않으셨어요?
분명 제 기억대로.
앞에 누가 앉아있지?
검정 색깔 MLB 모자 쓰고 마스크 쓰고.
아니 이거 봐, 그냥 딱 보기만 해도 안 예쁘잖아.
봐봐. 어, 개촌스러워. 약간 할머니들 반지 같아.
효빈, 너무 안 예쁘게 됐어.
뭐 사줘? 영도 사고 싶대요.
저는 유튜브에 미친 사람이니까.
아니 이거 봐.
아니, 어떻게 찍어야 되는?
이거 이쁘게 안 돼.
어떻게 찍어야 되는 거임?
괜찮아, 그거 짝짝 잡아당겨.
아니 애들 다 왜 이래 오늘.
김영서가 사. 말랑말랑해, 난.